이제 또
그래서 조용히 하려고 그렇게 난리를 한 게.
많이 있으신다면 어디 손실도 되고 또 취미 하신다면 또 선물도 드리기도 해서 지금 한 일곱 점 정도 된 것 같아요. 길게는 삼십 년 전부터 뭐 사십 년 된 것도 있고요. 가깝게는 이제 뭐 한 십 년 전 것도 있습니다. 아직 쓸만한 것은 우리 아들님이 또 가져간 것 같아요. 고향 친구가 안양에서 이제 사진관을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한번 놀러 오라고 간 게 그게 계기가 <laughs> 되어갖고 이제 예, 그 사진관에서 이제 예, 카메라 출사도 다니고 이제 직업으로 한 오 년 동안 했었죠. 성암 사진관, 안양에 있는 성암 사진관이에요. 지금도 있을 거예요. 예, 성암극장 옆에 있거든요. 예, 지금도 있을 거예요. 이제 그 꿈이 어떻게든 돈을 모아서 사진관 하나 차려갔다는 꿈이었는데 그것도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가 이제 쭉 있었으면 또 어쩌려나 모르겠습니다만 또 이제 뭔 바람이 불어서 더러 이제, 이제 딴 직업을 갖게 돼가지고 또 사진을 또 접었죠. 또 안 누르고 방해쇠를 누릅니다. 예, 이렇게 방해쇠를 눌러서 예, 카메라를 이제 작동을 시키죠. 이게 장비죠. 이제 분리하면, 분리해 놓으면 삿살, 삿들을 눌러서 이제 촬영할 수도 있고.
근데 러시아 걸 어떻게 구매하셨어요?
그 내가 인터넷에 그때 당시에 인터넷을 어떻게 봐갖고 그 판매하더라고요. 그래서 인터넷에서 산 거예요.
아, 몇 년도에?
그리고 이십 한 오 년 됐으니까 꽤 됐죠. 어머님도 생, 저 생전 모습을 좀, 예, 기리기 위해서 이제 그때 내가 카메라를 또 샀죠, 이걸. 예, 이렇게 이제 촬영하죠. 이제. 그래서 어머님이 옛날 가마솥에 불 떼시면서 예, 강아지하고 같이 안 걷는 모습이 아주 그 기억이 제일로 서막서막합니다. 이쁘게 좀 웃으시라고 하니까 웃으면서 아주 그때 한 얼굴 진짜 너무 기쁘더라고요. 예, 정을 좀 담아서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, 예, 그 작품에만 신경 쓰다 보니까 그 뭐냐면 자기의 그 마음의 기록을 남긴 분도 계시지만은 못 남긴 점도 있는, 이제 옛날 사람으로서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어가게 돼요.